우리는 어릴 때 이렇게 배웠습니다. 착하게 살고 열심히 노력하면 다 잘 될 거라고 말이죠. 하지만 세상은 그렇게 단순하지 않았습니다. 40대 이후 단추 풀듯이 쉽게 풀리는 인생은 없었습니다. 오늘 그 현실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20대, 30대 때는 몰랐던 것들. 예전에는 밤을 새워도 끄떡없었지만 이제는 아침부터 피곤한 것이 당연해진 나이가 되었습니다. 작은 감기도 회복이 더디고 건강검진에서는 신경 써야 할 항목이 점점 늘어납니다. 운동을 해야겠다는 생각은 들지만 몸은 예전처럼 따라주지 않습니다. 무릎이 시큰거리고 앉았다 일어나는 것도 점점 힘들어집니다. 인간관계가 변하기 시작합니다. 젊었을 땐 친구들과 만나 수다 떠는 것이 즐거웠지만 이제는 서로 바쁘고 연락도 뜸해집니다. 누군가 나를 찾기보다는 내가 연락을 해야 관계가 유지되는구나라는 생각이 들 때가 많습니다. 직장에서는 후배들에게 밀리고 가정에서는 부모와 자녀 사이에서 가장 애매한 위치에 서게 됩니다. 나만 이렇게 바쁜 걸까? 라는 생각이 들 때가 많아집니다. 가족 내에서도 부모와 자녀 사이에서 끼인 세대가 됩니다. 돈 문제는 더 현실적으로 다가옵니다. 20대, 30대에는 돈은 벌면 된다고 생각했지만 이제는 현실적으로 모든 것을 계산해야 합니다. 집값, 자녀 교육비, 노후 준비, 부모님 부양까지 감당해야 할 것들이 끝이 없습니다. 한 달 수입은 비슷한데 지출은 점점 늘어나기만 합니다. 어느 순간부터 내 삶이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흘러가는 것이 아니라 해야 할 일에 끌려가고 있다는 느낌이 듭니다. 왜 40대 이후의 삶은 더욱 복잡해지는 걸까? 젊었을 때는 꿈꾸는 삶을 기대했지만 이제는 내가 기대를 걸기보다는 책임을 져야 하는 위치에 놓여 있습니다. 부모님은 나에게 의지하려 하고 아이들은 내 도움을 필요로 합니다. 퇴근 후에도 쉴 틈이 없습니다. 가정에서도 해결해야 할 일들이 줄지 않습니다. 20대에는 실패해도 다시 시작할 수 있었지만 이제는 위험을 감수할 용기보다는 안정적인 선택을 해야 합니다. 대출을 갚아야 하고 직장에서 버텨내야 하며 자녀의 교육도 신경 써야 합니다. 가끔은 이렇게 사는 것이 맞을까 싶지만 어디서부터 바꿔야 할지조차 막막합니다. 내가 원하는 삶보다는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삶을 고민하게 됩니다. 나를 위한 삶이 아니라 남을 위한 삶을 살고 있다는 느낌이 들 때 그것이 40대 이후의 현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더 나은 삶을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은 뭐가 있을까요? 완벽하게 살려고 하지 말고 때로는 적당히가 필요할 때도 있습니다. 직장에서도 인간관계에서도 가정에서도 대충이 아니라 유연하게 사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나를 좀 내려놓을 때 비로소 편해질 수 있습니다. 작은 성취를 쌓아나가 보는 것은 어떨까요? 하루를 무사히 보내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잘하고 있는 것입니다. 거창한 목표보다 작은 성취를 하나씩 쌓아 나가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1년 뒤에 나를 위해 지금 작은 노력이라도 계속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남과 비교하지 말고 어제의 나보다 조금 더 나아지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40대 이후는 꾸준함이 중요합니다. 나만의 리셋 버튼을 만들어 보세요. 운동, 취미, 책 읽기, 여행 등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도 나를 새롭게 만들어줄 작은 변화가 필요합니다.
남을 위해서만 사는 삶이 아니라 나를 위한 순간도 가져야 합니다. 모든 걸 다 해결하려 하지 말고 가끔은 나를 위한 선택도 해보세요. 40대 이후 단추 풀듯이 쉽게 풀리는 인생은 아니지만 그래도 우리가 행복해질 수 있는 방법들은 존재합니다. 여러분도 이렇게 느끼고 계신가요? 40대 이후 인생이 점점 어렵다는 것을 실감하고 계신가요? 여러분의 40대는 어떤가요? 삶에서 가장 힘든 점은 무엇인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나눠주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내일은 오늘보다 괜찮을 거예요.